저기 형석아, 잠깐 할 말이 있는데.
뭔데? 갑자기 할 말이라니 중요한 얘기야? 전화할까?
사실 전화하고 싶었는데 이런 건 글로 남기는 편이 나을 것 같아서. 카톡으로 해도 괜찮을까?
응, 괜찮아. 하고 싶은 말이 뭔데?
우리도 만난 지 벌써 5년이나 됐고 이제 서로 20대 후반이잖아.
그렇지. 우리 둘 다 이제 곧 서른이지.
그치? 그래서 나도 슬슬 결혼이 하고 싶어서. 20대 후반이면 나이도 딱 적당하고 내 또래 친구들은 거의 다 결혼했단 말이야.
그렇긴 한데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 결혼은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고. 지금은 가업을 이으려고 공부 중이라서 배울 것도 많고 내가 많이 바쁘거든? 영주한테 패 끼치지 않도록 일이 안정된 후에 결혼하고 싶어.
그래, 나도 알아. 자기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근데 나는 아니야. 난 한창 예쁜 청춘일 때 얼른 결혼해서 행복해지고 싶어. 그러니까 우리 헤어지자.
뭐? 헤어지자고?
이렇게 계속 몇 년 동안 결혼이 늦춰지면 눈 깜짝할 새에 30대가 되어버릴 거야. 그러면 아이 낳기도 힘들어질 거고. 그러니까 헤어지려면 빨리 헤어지고 다른 사람 만나고 싶어.
그래, 영주 네 마음이 어떤지 나도 이해해. 근데 내가 가업을 물려받고 안정될 때까지만 기다려줄 수 없을까? 내가 사장이 되려면 몇 년은 기다려야겠지만 앞으로 1, 2년이면 결혼 준비도 할 수 있을 거야. 회사도 지금 많이 안정됐거든. 내가 꼭 행복하게 해줄게.
솔직히 너네 가업이라는 것도 좀 불안해. 전에 잠깐 들었는데 무슨 회사인지도 모르겠고. 어차피 영세기업이나 작은 공장 아니야? 지금은 안정됐다지만 언제 또 불안정해질지도 모르고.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입으로는 얼마든지 말할 수 있지. 근데 실제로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잖아.
그러니까 네 말은 내 벌이가 시원찮을 것 같아서 불안하다는 소리야?
응, 솔직히 말하면 나는 가정주부가 되고 싶은데 돈 문제로 골머리 앓기 싫어. 거기다 사장이래봤자 가족끼리 하는 작은 공장이라서 어디 가서 명함 내밀기도 힘들잖아. 솔직히 나는 대기업 직원 아내같이 좀 폼나는 삶을 살고 싶거든.
폼나는 삶, 고작 그런 것 때문에 나랑 헤어지는 거야? 지금껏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대체 뭐였어?
그딴 건 결혼 안 하면 아무 소용도 없어. 애초에 넌 그냥 심심풀이로 만난 거야. 대학 동기들 중에서는 그나마 얼굴이 봐줄만 했으니까 사귀어준 것뿐이고. 근데 역시 남자는 얼굴보다 돈이나 권력이지.
그렇구나. 그럼 영주 너는 돈과 권력 때문에 나를 버리고 30살이나 많은 남자랑 결혼하는 거구나?
어? 그걸 어떻게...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네가 만남 사이트에서 만난 남자랑 바람 피우고 있는 거 진작에 눈치채고 있었어. 상대는 이혼 경력 2번에 환갑을 앞둔 대기업 전무였나?
그게 뭐 어때서? 내가 누굴 만나든 너랑 무슨 상관인데? 너랑 난 이제 헤어질 거고 약혼한 것도 아니고 네가 날 속박할 권리 따위는 없거든? 누구랑 결혼하든 내 마음이야. 돈도 못 버는 영세공장의 사장 아내보다는 연봉 1억이 넘는 대기업 전무 아내가 훨씬 낫거든?
얼굴이랑 나이는 없지만 돈이랑 권력은 갖춘 사람이네. 그래, 네가 원하는 남자 조건에 딱이다.
그래, 나한테는 너보다 훨씬 좋은 남자가 있거든? 그니까 나한테 집착하지 말고 당장 헤어져줘.
알았어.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놔줘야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진작에 그럴 것이지. 그럼 이제 우리 사이는 이걸로 끝이야. 앞으로 두 번 다시 연락하지 마라. 난 전무 사모님, 너는 다 쓰러져가는 공장 사장. 우리는 사는 세계가 다르다고. 알았어?
알았어. 다시는 연락할 일 없을 거야. 내 연락처도 차단해도 돼. 그럼 잘 살고 행복해라.
쓸데없는 참견 마. 내가 알아서 잘 먹고 잘 살 테니까. 형준아, 오랜만이야. 나도 기사 봤어. 너네 공장이 기사 일면에 실렸다니 대박이다. 솔직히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역시 내가 남자 보는 눈 하나는 좋다니까.
뭐야? 갑자기 차단 풀고 연락은 왜 했어?
형준이 네 얘기가 기사에 실린 걸 보고 깜짝 놀라서 이렇게 연락했지. 난 너네 회사가 작은 공장인 줄 알았는데 무슨 특허인가 뭔가 그거 땄다던데? 내가 진짜 깜짝 놀라서 이것저것 알아봤잖아. 너네 회사 역사가 엄청 오래된 큰 회사였구나? 레저시설이나 호텔도 운영하고 있더라고. 뭐야, 형준이 너 사실은 엄청 금수저였구나?
돈이 많은 건 내가 아니라 우리 부모님이지. 대대로 내려온 가업을 지키고 있는 것도 부모님이고.
그래도 언젠가 형준이 네가 가업을 이을 테니까 결국에는 그거 다 네 거잖아. 회사랑 다른 사업에 재산까지 싹 다.
그렇긴 하지만 아직 뭔 얘기야. 나는 아직 공부 중이거든.
그래도 진짜 멋있다. 회사 후계자라니. 역시 내 남자친구라니까.
뭐? 누가 네 남자친구야? 우리는 이미 몇 년 전에 헤어졌잖아. 돈 많은 30살 연상 남편은 어쩌고?
그 인간하고는 진작에 헤어졌지. 돈이 아무리 많아도 역시 늙다리는 싫다니까. 살도 뒤룩뒤룩 쪄서 냄새나고 징그러워. 그니까 우리 다시 재결합하자.
뭐? 재결합? 내가 미쳤어?
전에 헤어지자고 말했을 때 네가 나 엄청 잡았잖아. 나한테 미련이 많이 남아서 그런 거지? 이제 우리 사이를 방해할 것도 없으니까 다시 만나줄게.
거절할게. 이미 늦었어.
너도 참 쑥스러워하지 마. 지금쯤이면 회사 일도 안정됐을 테니까 이번에는 내가 꼭 결혼해줄게. 말 나온 김에 다음 주말에 인사드리러 가자. 형준이네 집에 가는 거 기대된다. 엄청 큰 대저택이겠지? 내가 내조 잘해줄게요, 형준 사장님.
나 애가 둘이야.
뭐?
이미 결혼해서 아내랑 아이들도 있거든. 너랑 결혼 못한다고.
아니, 무슨 말이야? 네가 결혼을 했다고? 왜?
나는 뭐 결혼도 못해? 평생 혼자서 살라는 법도 없잖아.
나랑 사귈 때는 아무리 졸라도 결혼 안 해줬으면서 나랑 헤어지고 몇 년 만에 결혼을 한데다가 애까지 있다니. 그게 말이 돼? 그럼 애초부터 나랑 결혼하지 그랬어.
그니까 내가 그때 말했잖아. 앞으로 1, 2년만 있으면 결혼할 수 있으니까 기다려달라고.
그걸 못 참고 바람 피운 건 너잖아. 돈이랑 뭐? 폼나는 삶? 그것 때문에.
아니, 그래도 그때는 니네 회사가 어떤 곳인지 몰랐어서.
영주야, 너 진짜 쿨하다. 돈 노리고 결혼하려는 걸 숨기지도 않네?
어쨌든 지금 아내랑 당장 이혼하고 나랑 재혼해. 애는 나랑 또 낳으면 되니까 아내한테 몽땅 보내고.
싫어. 내가 왜? 내 아내는 너랑 정반대로 무척 겸손하고 성실한 사람이거든? 너랑 헤어지고 나서 부모님 소개로 만나게 됐는데 회사 일도 충분히 이해해주고 늘 한결같이 나를 응원해준 사람이야. 이렇게 멋진 사람이랑 가족이 돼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물론 바람 같은 것도 절대로 안 피우는 사람이고.
뭐? 난 형준이 너만 보고 그 인간이랑 헤어졌다고. 바람 피운 건 다 청산했어. 형준이 너를 사랑하니까. 이렇게까지 노력한 전 여친을 버리는 건 너무하잖아.
무슨 소리야. 네가 남자랑 헤어지든 뭐라든 나랑 상관없어. 우리는 이미 생판 남이니까.
그래도.
거기다 헤어지고 왔다는 건 거짓말이잖아. 사실 버려진 건 너 아니야?
뭐? 그런 거 아니거든?
네 남편 예전부터 여자 관계가 지저분했다지? 자기 부하 직원에다가 딸 친구까지 돈 보고 접근하는 여자들한테 무분별하게 손대는 나쁜 버릇 때문에 이혼도 두 번이나 한 것 같은데 너도 가지고 놀다가 버려진 거 아니야? 한창 예쁜 청춘을 그딴 아저씨한테 바치다니 너도 참 불쌍하다.
아니거든? 내가 버린 거야. 속아 넘어간 것도 아니라고. 나 바보 취급하지 마.
어, 그래 그래. 어쨌든 나는 행복한 가정이 있으니까 너랑 재혼할 마음은 없어. 다른 사람 알아봐. 이번에는 내가 차단할 테니까 더는 연락하지 마라.
뭐? 잠깐만! 연락 좀 한다고 뭐 덧나? 결혼이 안 되면 난 애인이라도 괜찮아.
애인은 무슨 친구도 싫거든? 네가 나한테 했던 말 그대로 돌려줄게. 너랑 나는 사는 세계가 다르잖아. 그치? 그럼 안녕.
야! 잠깐만!
영주는 그 후로 저희 부모님 댁을 찾아와 어슬렁거리면서 우편물을 훔치거나 정원에 음식물 쓰레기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 현장을 CCTV로 잡아서 스토커로 경찰에 신고했죠. 사죄를 하러 영주 부모님께서 저희 집에 오셔서 다시는 우리 눈앞에 띄지 않도록 감시하는 걸 조건으로 소액의 위자료로 합의를 보고 영주를 데려가셨어요. 그 후로 영주를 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을 쓰고 있는 30대 남자입니다. 희망이 가득하고 교훈을 줄 수 있는 이야기를 써야 하는 동화작가임에도 불구하고 저의 인생은 칙칙하고 어둡기만 했었는데요. 그것은 모두 저보다 6살 어리던 아내 때문이었습니다. 조금은 마음을 추스린 지금이 되니 아내의 이야기를 할 용기가 생기네요.
당신 집에 냉장고 들인 거 뭐야? 돈이 어디 있어서 이걸 또 샀어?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는데 24개월 할부 가능하고 가격도 엄청 싸서 거저나 다름없어. 어차피 당신도 냉장고 작다고 불평했었잖아. 지금 바꾸고 미리 쓰고 일석이조 아냐?
그 말 2달 전에 건조기 살 때도 했었잖아. 로봇 청소기 살 때도 했었고. 돈 아끼자고 원두 기계는 갖다 팔고 믹스커피 마시라고 하더니 당신이 필요한 물건은 어째 계속 최신형이네.
커피 그거 계속 먹으면 카페인 중독돼서 몸에도 해로워. 당신 건강 생각해서 처분했다가 하도 커피 타령을 하니까 믹스커피 장만해준 거고. 말을 자꾸 내가 나쁜 사람인 것처럼 몰아가네. 서운하게?
과소비 문제 때문에 싸운 게 불과 3주 전이야. 부부 상담 받아서 좀 좋아지는 것 같더니 대체 왜 이러는데?
몰라. 나도 우울증 때문에 영 마음이 힘들어서 그래. 돈 쓰는 걸로 자꾸 뭐라고 하는데 나도 미칠 것 같아. 그래서 당신이 뭐라고 하면 눈치 보이는데 그걸로 스트레스 받으면 또 사고 싶다? 이런 내가 나도 혐오스러워서 미칠 것 같으니까 그만 좀 하라고 제발.
이러다가 우리 파산이야, 여보. 내가 당신한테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 그냥 집에서 가만히 뒹굴고 있어도 되고 집안일 안 해도 되니까 소비만 좀 아껴달라고 했잖아. 그런데 그거 하나가 그렇게 어려워?
나도 남들처럼 우울증 아니었으면 멀쩡하게 직장 생활하고 당신 요리도 해주고 집안일도 했어. 마음같이 안 되는 거 병 때문에 그런 건데 당신 나 너무 힘들게 하는 거 아니야? 나랑 처음 사귀고 결혼하자고 할 때는 뭐든지 보듬어 주겠다더니 진짜 당신 변했다.
내가 변한 거 따지기 전에 당신이 계속 그대로인 걸 짚어야 하지 않을까? 처녀 저게야 뭐 그러려니 했다지만 지금 우리 나이도 30대 중반이다. 그런데 변변히 일군 것도 없이 나는 사무 보조일이나 하고 있고 당신은 집에서 놀고 있잖아. 이대로 가면 우리 미래는 어떻게 될지 생각 안 해봤어?
우울증인 사람한테 이러는 거 당신이 너무하는 거야. 몸살 감기로 죽을 것 같은 사람한테 당장 나가서 턱걸이 하나라도 하라는 거라고.
그래서 언제까지 아플 건데? 당신이랑 나랑 결혼한 지도 벌써 5년이 다 됐어. 그동안 돈 한 푼이라도 벌어주거나 집안일 쥐꼬리만큼이라도 도와줬으면 말을 안 해.
나 오늘 엄마 집에서 잘 거야. 보기 싫은 사람 꺼져줄 테니까 당분간 그렇게 지내, 그럼.
야, 넌 항상 이런 식이더라.
어차피 싸워봤자 돈도 안 버는 처지인 내가 당신한테 할 수 있는 말이 뭐 있겠어. 수고해.
어릴 때부터 아빠한테 학대를 받아왔던 아내는 쭉 우울증을 앓아왔다 했습니다. 20대에 넘치는 혈기로는 그런 아내의 우울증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고 저 역시도 극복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작가의 꿈을 가지고 매일 동화를 쓰며 상하차부터 배달, 잡부일까지 마다하지 않던 저였기에 일을 하면서도 아내를 책임질 수 있을 거라 여겼었죠. 그것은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내가 치킨이나 갈비찜 같은 거 배달시켜 먹는 건 좋은데 살점이나 뼈 같은 거 잘 밀봉해서 버리라고 했잖아. 왜 자꾸 쓰레기통에 그냥 버려서 벼룩팔이 꼬이게 만들어?
미안. 내가 어지간하면 치우려고 했는데 뼈 조각 치우다 보니까 농담이 아니라 구역질이 나서 몸이 요즘 많이 안 좋아졌는지 수시로 비위가 상하고 그러네. 우울증 약 성분 바꾼 게 좀 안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한두 번이면 내가 말을 안 해. 기껏 일하고 돌아와서 집에서 글 쓰려고 하는데 자꾸 이럴래. 벌레가 얼굴 앞에서 왔다 갔다 하고 노트북에 붙었다 떨어졌다 사람 미치게 한다고 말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미안하다고 하잖아. 와, 구역질 났다고 하는데도 그깟 조그만한 벌레 왔다 갔다 거슬리는 게 지금 중요해? 어이가 없다, 정말 어이가 없어.
나도 당신 우울증 때문에 힘든 거 아니까 스트레스 주고 싶진 않은데 이거 정말 아니잖아. 상하차하고 삭신 쑤셔서 당장 퍼질러 자고 싶은데 그거 참고 나는 꿈 붙잡고 있는 거거든. 내가 집안일까지도 혼자 다 하고 있는데 간단한 것도 안 도와주면 어떡하냐?
당신은 그렇게 의지력 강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감사한 줄이나 알아. 나처럼 의지박약 아니고 몸 안 아파서 좋은 거니까 행복해야 해. 당신이 아빠한테 학대를 당하기라도 했어. 뭘 했어?
지금 나도 당신 때문에 우울증 걸릴 것 같거든. 최소한의 도리는 하자, 인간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나도 노력하고 있다고 하잖아. 자꾸 이런 식으로 양심어택하니까 노력하고 싶어도 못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너 이렇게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면서 흐지부지 해버린 것만 몇 개야? 어항 하나 놓고 물고기 키우면 스트레스 풀릴 것 같다고 해서 내가 도와줬지. 근데 그 어항 관리 지금 누가 해? 고양이 키우면 힐링될 것 같다고 해서 나 털 알러지 있는데도 드렸지. 그것만큼은 꼭 관리하고 신경 쓰겠다고 했는데 지금 누가 관리해?
그래, 나 당신보다 어린 거 말고 장점 하나 없고 쓰레기인 사람이야. 그런데 당신은 이거 모르고 선택했어? 왜 자기가 선택해놓고 나한테 이래?
이 집 이제 5년 넘으니까 적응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힘이 든다. 이혼이라는 단어 꺼내고 싶지 않은데 당신이 알아서 잘해. 제발 내가 당신이라는 사람 돌봐주고 있을 때 좋은 시기라 생각하고 스펙을 쌓든 치료에 전념하든지 하라고.
오히려 당신이 지금 나 구속하고 있는 건 생각 안 하고? 나 당신이랑 결혼 안 했으면 더 좋은 사람 만나고 인생 더 편하게 살았어. 돈도 제대로 못 벌고 나이 많은 남자랑 결혼해줬는데 진짜 당신 주제 너무 모른다.
어이가 없네, 정말. 우울증 때문에 충동적으로 과소비를 하는 것이나 집안일은 손도 대지 않는 것, 이런 문제들을 감당하려고 하면 감당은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살면서 겪어왔던 다양한 일들, 어려운 일들에 비하면 별 무게는 아니었죠.
하지만 정말 저를 짓누르는 것은 아내가 긍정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과 저에 대한 고마움이 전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사귀고 결혼하지 않았더라면 더 좋은 사람을 만났을 거란 착각에 빠져있는 아내였죠. 결국 이런 아내의 착각은 몇 년 더 지난 시점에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보, 나도 생각 많이 하고 말하는 건데 우리 이혼하자.
이혼? 무슨 생각을 했길래 갑자기 이혼이야? 너 이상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그런 거 아니야. 오바 좀 하지 마. 나도 많이 생각해봤는데 여러모로 서로한테 좋을 것 같아서. 외가 쪽에 복지 관련 빠삭한 분이 계신데 나한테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낫겠다 하시더라고. 우울증 나처럼 어릴 적부터 심각하게 앓고 몸도 안 좋아서 능력 없는 사람이면 기초수급자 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셔서.
그러려면 나랑 이혼을 해야 한다는 얘기야? 그런 중요한 얘기를 왜 나한테 상담도 안 하고 갑자기. 너 자립할 기반도 없는데 무턱대고 이혼만 하면 잘 풀릴 것 같아?
말했지. 나도 생각 많이 하고 얘기 꺼낸 거라고. 혼자 살아가면서 힘든 일은 그때그때 나 혼자 극복해보려고. 솔직히 언제까지 당신한테 빌붙다시피 살 순 없는 노릇이잖아. 나도 혼자 집안일 해보고 혼자서 지내며 위기감을 체험해보고 싶어서 그래.
그럼 우리는 정말 이혼하는 거야? 아님 그냥 서류상으로만 이혼하는 거야?
미쳤어? 위장 이혼이면 범죄야 범죄. 좋게 말해서 헤어지자고 하는 건데 왜 자꾸 질척거려? 평소에 나 싫다 꺼져라 노래 부르더니 막상 간다니 아쉽나 봐?
됐다. 내가 너한테 무슨 얘기를 하겠니? 뜻이 그렇다는데 동의해줘야지.
대신 나 염치 없는 얘기이긴 한데 위자료 생각하면 한 1,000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아.
진심이냐?
나도 내가 미쳐가는 거 알고 있는데 받은 학대까지 잊어가는 사람은 아니거든. 내가 징징거리고 하루 종일 한숨 쉬는 거 한 3일 됐을 때였나? 짜증난다고 당신 책상 주먹으로 내리쳤잖아. 그거 다 폭력행위인 거 알지? 당신이 나한테 나중에 미안하다고 사과한 대화 내역까지도 다 증거로 있어.
어이가 없다. 정말 어이가 없어.
그럼 500만 원만 줘. 나도 집 알아보고 이래저래 돈 쓸 데가 많아서 그래. 귀찮은 혹 뗀다 생각하면 큰 돈도 아니잖아.
이혼을 하자며 마지막까지 뻔뻔하게 굴어주는 아내의 모습. 500만 원 주고 전까지 죄다 털어내는 게 좋겠다 싶어 그러겠다 말했습니다. 우울증 환자이던 아내를 뒷바라지하다 결별하게 된 저. 돌이켜보니 별달리 이룬 것도 모은 재산도 없는 30대 이혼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500만 원을 받고 저와 이혼한 뒤에도 저와의 연락을 끊지 않았죠.
여보, 아직 여보라고 불러도 되지? 우리 그래도 부대 끼며 지낸 세월이 있는데 갑자기 바꾸는 건 좀 이상해서.
무슨 용건이야? 다시는 안 볼 것처럼 굴더니.
그냥 당신 목소리 듣고 싶어서 연락한 거야. 나 돈도 벌었으니까 당신 맛있는 것도 사주려고.
당신이 뭐해서 돈 벌었는데?
아, 그냥 내가 돈 벌었다면 그런 줄 알면 되지. 왜 취조를 하고 그래. 하여튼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뭐 먹고 싶은지나 말해. 소고기? 삼겹살?
내가 살다 보니 너한테 음식을 다 얻어먹네. 먹다 체하기 싫으니까 왜 연락했는지나 말하셔.
울 여보야랑 헤어지고 나니까 얼마나 당신이 나한테 잘해줬는지 알게 됐거든. 나 얼마나 뻔뻔한 년이라고 생각하는지는 알겠는데 당신이랑 나랑 다시 잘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서. 나 요즘 공부도 하고 있고 정말 달라지고 있어. 우리 솔직히 싫어서 헤어진 건 아니었잖아.
아내가 달라지기만을 간절히 바라던 저로서는 왜 하필 이혼을 하고서야 이런 모습을 보일까 원망스러웠습니다. 한편으로는 긍정적으로 변화하기 시작한 와중에 절 잊지 않고 찾았다는 것이 내심 반갑기도 했죠. 그 뒤로 저는 아내와 다시 연락을 취하며 드문드문이나마 만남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기를 3년 정도 지나자 아내와 저는 이혼한 사실도 잊을 정도가 됐습니다. 남들 앞에서야 호칭을 주의했지만 둘이 있을 때는 편하게 당신 여보하면서 실제 부부나 다름없이 지냈었죠.
당신 오늘 혹시 언제쯤 시간 괜찮아? 그래도 우리 결혼 기념일인데 축하 파티는 해야지. 술 진탕 마시고 놀아볼까? 와인도 사놨어.
미안, 나 오늘 출판사 직원분이랑 상담할 일이 있어놔서 얼마 전에 출간한 책 증쇄라든가 이벤트라든가 뭐 이래저래 할 얘기가 있으신가 봐. 자료 조사 때문에 부산 간 김에 강연까지 하고 오려던 참이라 오늘 거기서 보기로 했어.
맨날 뭐 쓰고 찍고 버리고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세상 참 신기하다. 우리 여보가 이렇게 잘 나가고 말이야. 이제 어디 가서 동화작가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는 됐네?
계속 글 쓰고 잘 팔려야 작가지. 어쨌건 나 다녀올 테니까 혼자서 쉬고 있어. 아, 그리고 당신 무슨 일 하는지 언젠가는 꼭 알려주고.
왜? 내가 설마 엄한 짓 해서 돈 벌까봐?
그게 아니라 나도 당신 지원하고 응원해주고 싶으니까 그렇지. 정서적으로 누군가한테 지원받느냐 아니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됐거든. 내가 동화 쓰면서 사람들한테 글 써서 즐거움 줄 수 있는 것도 다 당신이 변화해준 덕분이고 나 믿어준 덕분이잖아.
으이그, 오글거리는 소리 잘도 한다. 다녀오기나 해.
알았어. 그럼 한 일주일 정도 뒤에 또 연락할게. 부산에 갈 일이 있었던 것은 사실 내일 가야 할 일정이었습니다. 저는 아내의 집 앞에 몰래 가 있었습니다. 선물을 사들고 아내에게 서프라이즈를 해줄 생각이었죠. 그런데 아내가 웬 나이가 많은 남자와 함께 집까지 걸어온 것도 모자라 그대로 들어가 버리더군요. 벙쪄있던 저는 아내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나 지금 열차 탔는데 지금이라도 돌아갈까?
아니, 괜찮아. 당신 피곤할 텐데 그냥 가도 돼. 더 이상 옛날처럼 당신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내가 아니라 이거야.
그래도 결혼 기념일날 혼자 두려니까 미안해서 그러지.
됐어. 뭘 또 미안하기까지.
그런데 당신 돈 어떻게 벌고 있는지 나한테 언제 알려줄 거야?
왜 또 이래? 지금 설마 나 의심하는 거야? 나 이런 분위기 싫어하는 거 아는 사람이 왜 이래?
꼭 듣고 싶어서 그래. 당신 입으로. 그러니까 지금 말해줘. 지금 말만 해주면 내가 최대한 이해하려고 해볼게.
여보, 우리 법적으로는 이혼한 사이인 거 알지? 내가 여보 여보 해줄 때 잘해. 부산 잘 다녀오고 또 이 문제로 나 스트레스 더는 안 줬으면 좋겠어.
끝까지 비밀을 말하지 않는 아내였기 때문에 저는 결국 부산에 가는 대신 뒷조사를 감행했습니다. 제가 부산에 가 있다고 착각해서인지 남자는 계속 아내의 집을 들락날락거렸습니다. 심지어 어떤 때는 남자가 바뀌기도 하는 모습에 아내가 화류계 여성이 됐단 걸 확신하게 됐습니다. 어찌나 충격이었던지 아내가 이혼하자고 할 때도 여전히 품고 있던 미련이 아주 싹 사라질 정도였어요. 착잡한 마음을 달래며 뒤늦게 부산에서의 일정과 강연을 하고 돌아온 저는 아내의 연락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여보, 내가 좀 말 세게 했다고 부산 가 있는 동안 어떻게 연락 한 번을 없더라? 나보다 나이도 많은 사람이 속 좁게 그럼 안 되지.
무슨 용건인지나 말해.
에이, 바쁜 척 하시기는 이제 유명 작가 됐다 이거야? 여보 나온 문예지 인터뷰 보니까 책도 SNS에서 평 좋고 아주 난리도 아니라더라? 완전 불티나게 팔리고 있던데 그럼 인세가 대체 얼마야? 이제 성공했으니까 나 호강시켜줘야 해. 나 당신밖에 없는 거 알지?
야, 이 도른년아. 우리 이혼한 지 3년이나 지났어. 당신은 무슨, 여보는 개뿔.
뭐? 지금 당신 뭐라고 그랬어? 도른년? 나한테 욕한 거 맞지?
그래, 도른년이라고 했다. 욕했다. 욕할 만하니까 욕하는 건데, 뭐?
왜 이래, 당신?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냐?
나 부산 갈 동안 남자 끌어들인 걸 꼭 내 입으로 말을 할까?
헐, 당신 나 뒷조사했어? 아님 미행? 진짜 어이가 없다. 수리기사 잠깐 불렀던 건데 그걸 또 오해하고 앉았네?
수리기사가 3시간마다 바뀌냐? 미친 여자야. 거짓말을 할 거면 제대로 해.
여보, 미안. 당신이 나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말을 못했어. 나 당신한테 떳떳하고 싶어서 자립하려 했던 거야. 그리고 내가 자립한 거 다 당신 맘고생 안 시키려고 그랬던 거고. 설마, 이제 성공했다고 당신 뒷바라지 한 조강 지쳐 버리려는 거 아니지?
뒷바라지 같은 소리하고 있네. 네가 나한테 뭐 한 푼이라도 보탰냐?
나 우울증 때문에 당신이 힘들어하니까 내가 이혼한 거 아니야. 이거 절대 인정 못해. 우리 부부라고. 나 아직 당신 사랑한단 말이야.
난 너랑 살면서 충분히 봉사했고 답 없는 인간한테 더는 내 인생 허비하고 싶지 않다. 차단할 거니까 꺼져.
여보, 그러지 마. 내가 잘못했어.
결국 전 그렇게 아내였었던 여자와 완전한 결별을 하게 됐습니다. 자립을 빌미로 다른 남자들과 놀아나고 제 성공에 빌붙으려는 여자를 용서해줄 이유가 없었죠. 현재까지도 전 아내는 연락을 취해오고 있지만 무슨 말을 하든지 신경 쓰지 않고 제 앞길만 신경을 쓰며 살아가려고요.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